안녕하세요, 인천다육입니다. 금요일날 오후 두 시 새로운 아이들이 들어옵니다. 시간 맞춰서 오시면 같은 가격에 철화목대 군생 예쁜 아이들 선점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 매장 택배가 안 되고요. 직접 오셔서 눈으로 확인하시고 예쁜 아이 골라가실 수가 있는 오프라인 일 등 매장입니다. 오시면 적혀있는 가격에 현금은 삼십 퍼센트, 카드는 이십 퍼센트 할인 들어갑니다. 왜 이렇게 저렴하게 판매를 하냐면 택배가 안 돼서 저렴하게 판매하니까요. 멀리서 눈요기만 하지 마시고 다육 쇼핑하러 오시기 바랍니다. 주말은 다육 쇼핑하는 날입니다. 다육이 쇼핑으로 스트레스, 피로, 자, 모든 걸 한 방에 풀 수 있는 방법은 <laughs> 다육이 쇼핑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보는 거하고요. 집에 데려다 놓으면 더 예쁩니다. 매장에 워낙 아이들이 다양하다 보니까 묻혀서 예쁜 모습을 뽐내지를 못하고 있는데요. 집에 데려다 놓고 예쁜 분을 식재해서 보시면 날마다 들여다볼 때마다 힐링이 됩니다. 하루가 다르게 예뻐지는 아이들 보면서 또 이렇게 자구를 뿜뿜 내주는 이렇게 다산의 여왕들을 보면 또 키우는 재미가 쏠쏠합니다. 키우는 낙이 있죠. 또 아이들 손이 많이 간 만큼 또 예쁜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요. 부지런히 식재해서 아이들 최대한 많이 키우셔야 합니다. 봄에는 많이 키워놔야지 또 여름에도 너끈하게 지낼 수가 있고요. 또 이렇게 예쁜 아이들은 또 여름에 잠자기 때문에 손이 안 갑니다. 화이트 그린이 현금가 칠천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는 중품 사이즈고요. 얘는 불새입니다. 불새. 예, 현금가 팔천사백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는 아이. 사라보니는 요거 몇 개 안 남았습니다. 요 안쪽에도 보시면 예쁜 아이들 많습니다. 자웅루 현금가 사천이백 원. 어, 얘는 코노피툼 요 두수가 아주 빼곡한 아이인데요. 얘는 현금가 만 오백 원입니다. 얘는 미니이기 때문에 많이 안 큽니다. 그 대신 두수가 풍성해서 또 대가족의 아주 바글바글한 아이들을, 음, 같이 보실 수가 있고요. 축전 현금가 사천이백 원 하트 모양. 얘는 와우 금종자 오천육백 원입니다. 요거는 전에 들어와서 만 원에 들어왔는데요. 얘는 칠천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고 얘는 만 오백 원입니다. 이 코노 종류들이 대부분 물을 안 주면 이렇게 쪼글쪼글합니다. 근데 물 주면 아이들이 이렇게 통통하게 아주 빵빵하게 크는데요. 현금가 만 오백 원. 그린 옥선도 사천이백 원에 두수가 풍성하고 또 자구도 내주고 베란다에서 무난하게 큽니다. 아, 또 어떤 아이들을 보여드려야지 매장으로 달려오실까요? 오십냐구 현금가 천팔백이십 원에 이렇게 푸짐한 국민이도 있고요. 브레비폴리아금 현금가 사천이백 원입니다. 워낙 안 자라는 아이, 늦게 자라서 농장에서 키우지도 않는 아이 현금가 사천이백 원인데요. 요런 아이는 탑돌이기 때문에 적심하면 예쁘고요. 얘가 꽃이 피면 핑크색으로 엄청 예쁩니다. 제오 현금가 이천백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고요.
요 안쪽에 내려가시면 예쁜 아이들 많은데요. 여기 계단을 조심하셔야 합니다. 다육이만 보다가 <laughs> 계단을 못 봐서 자, 다리 삐끗하시면 안 되니까요. 음, 잘 보시고, 얘는 루미 현금가 삼천오백 원에 사이즈가 작습니다. 그래서 가까이 찍어드립니다. 사이즈 작습니다. 삼천오백 원. 핑크 플로이드 요 색깔 너무 예쁜데요. 근데 수량이 많이 나갔습니다. 요 아이 합식하면 예쁩니다. 워낙 얼굴이 작고 자람이 늦어서 물을 줬더니 삼천오백 원에 핑크 플로이드 데려가실 수가 있고요. 일렉트라 삼천오백 원. 일렉트라 아주 새엽으로 날렵하게 생긴 창 종류인데요. 현금가 삼천오백 원, 메비나금 이천백 원. 자, 이천백 원짜리 다육이도 있습니다. 이천백 원짜리 엄청 많아요. 와, 세상에 얘는 완전 콜로라타인데요. 왜 이렇게 이뻐졌냐. 삼천오백 원밖에 안 합니다. 사이즈 작고요. 이거 꼭 이름이 없으면 안 나간단 말이야. 이름을 지어줘야 되나? 화이트 그린이 현금가 사천이백 원. 라탐도 예쁜 아이 많이 예뻐졌어요. 라탐도 워낙 자람이 늦기 때문에요. 어, 키우는 재미가, 키우는 재미가 별로 없긴 하지만 또 묵으면 예쁩니다. 바닐라비스 천팔백이십 원에 데려가실 수가 있고, 샹그릴라 몇 개 남았네요. 홍시아처럼 작은 아이들도 있고요. 사탕금, 프리즘 천사백 원짜리도 있습니다. 천사백 원짜리. 야, 만원의 행복입니다. 만원만 들고 와도 푸짐하게 아이들 데려가실 수가 있고요. 엘그레코 너는 왜 여기 혼자 있냐. 이쁘죠? 구천팔백 원밖에 안 하는 군생을 데려가실 수가 있는데요. 어, 어, 얘는 독일 샴페인인데요. 왜 이렇게 예쁘냐. <laughs> 천사백 원짜리 독일 샴페인이 이렇게 예쁩니다. 어이구, 많이 예뻐졌고요. 마가렛금은 이천백 원에 <laughs> 금이 다 어디로 가는지. 해를 많이 보면 금이 잘 안 보이는데요. 또 반그늘에 들어가면 또 백금으로 나옵니다. 집시금 이천백 원, 원종복랑금 이천백 원, 샤포테 이천팔백 원. 어, 어, 얘는 새벽별입니다. 새벽별 철화로 잘 엮인 아이 아직 많습니다. 오셔서 득템해 보시고요. 음, 물 또 보여드리나. 얘는 데코라금입니다. 얘도 물 들어가면은 이제 핑크하게 물 들어가서 참 예쁜 아이인데요. 와, 와, 색이 예쁘게 들어가고 있네. 현금가 사천이백 원, 개마욱 사천이백 원, 어, 프렌치 베이지 육천삼백 원, 환엽으로 예쁜 아이. 요거 이렇게 쭈글쭈글하냐. <laughs> 예, 같이 들어와도 물 반응을 못하는 아이들이 있고, 물만 줘도 얼굴이 커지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월셔 철화 팔천사백 원의 생얼과 철화를 보실 수가 있는 아이, 여도 가격대 있는 아이고요. 미니 고사옹 철화 칠천 원, 어소금 삼, 사천이백 원, 블루스카이 칠천 원, 목대로 자라는 아이고요. 엘그레코가 여기 있었네.
아까 하나 거기 있고, 춥스철화 구천 원짜리 육천삼백 원. 어, 후레쉬 까만 시리즈입니다. 현금가 사천이백 원에 이렇게 예쁜 후레쉬를 데려가실 수가 있고요. 금항성 사천이백 원입니다. 썬덴저 금 칠천 원에 군생, 어, 블루미니마 육천삼백 원. 손톱 예쁘죠? 이렇게 마디게 천천히 크는 아이입니다. 목질화도 꿀벅, 목질화 됐고요. 파이어볼 철화 구천팔백 원. 돌기남붕우 얘는 만 사천 원입니다. 돌기가 있는 아이라 귀하고요. 하트 딜라이트 예쁜 색감으로 물들어가고 있네요. 사천이백 원입니다. 레몬 스위티 너무 예쁘죠? 세상에 이렇게 예쁜 레몬 스위티를 아직도 안 품어 가신 분이 계시나. <laughs> 육천삼백 원인데요. 요거 단단하게 천천히 크는 아이입니다. 현금가 육천삼백 원. 루빌리아 현금가 이천팔백 원에 요렇게 예쁜 무늬로 물들어가고 있습니다. 줄라이나 육천삼백 원. 콜로라타 얘는 원종 콜로라타 원종 콜로라타 만 이천육백 원. 골든비치 색감 너무 예쁘죠? 현금가 칠천 원입니다. 아, 루비도나 루비도나 현금가 이천백 원. 후레쉬가 여기 더 있었습니다. 후레쉬 요거 물 들어가면 고혹적으로 매혹적으로 예쁜 색감으로 자라는 아이. 아이시그린 삼천오백 원. 아마빌리스 육천삼백 원. 얘는 꽃 진짜 오래가요. 얘가 한 달은 볼 것 같아요. 꽃이 은근히 오래가는 아이들이 다육이 꽃입니다. 이쪽에도 예쁜 아이들 많습니다. 파이어필라 사천이백 원. 불새가 여기 더 있었네요. 팔천사백 원. 챌린저 스토리 철화 창철화입니다. 현금가 사천이백 원에 푸짐한 아이, 쌩얼이 달린 아이들도 있습니다. 쌩얼이랑 같이 보실 수가 있으니까 구매해서 키워보시고요. 글램핑크 사천이백 원, 에케마리아 삼천오백 원. 요 아이 식재하면 얼굴 좀 커집니다. 여기 아직 다 젖이고 있어요. 아, 저 얼굴이 작은데 벌써 묵어가려고 하는지. 얘는, 에, 얘는 에보니 에스피 군생으로 푸짐합니다. 요런 아이들도 귀한데요. 현금가 사천이백 원에 철화와 쌩얼이 같이 있는 아이들도 있고, 펄그레이 사천이백 원입니다. 얘도 두수도 풍성하고요. 얘는 자연 군생에다가 얘는 철화입니다. 펄그레이 요 가격대 있는 아이인데요. 오, 아직도 구매를 안 하셨네요. 아직 몇 개 남아있습니다. 쌍두에다가 철화 엮인 아이들도 있고요. 오리지널 먼디 군생 구천팔백 원, 핑크 윈드밀 사천이백 원, 퍼플스톤 칠천 원, 무크로나타 오늘은 왜 더 예뻐 보이지? 삼천오백 원입니다. 하엽 정리를, 하엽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블루 드래곤 여기 더 있습니다. 현금가 사천이백 원, 레인보우 샬로 사천이백 원. 얘도 얼굴로 자라는 아이기 때문에요. 묵으면 엄청 예쁜 아이입니다. 고급 종자입니다. 레드스타 현금가 팔천사백 원에 와, 얘는 왜 이렇게 색깔이 예쁜 거야. 레드스타 팔천사백 원이고요. 얘는 뭐야, 사랑과 전쟁 남아있습니다. 니스 돌기 나오는 아이인데요. 색 예, 예쁘죠. 현금가 칠천 원. 크림앤 라임 얘가 전에 들어온 아이인데요. 조금 들어올 때보다 더 예뻐졌습니다. 이렇게 예뻐요. 육천삼백 원. 레드스타, 레드스타를 데리고, 어, 얘는, 어, 블랙, 아니야, 블랙 퀸인데요. 얘도 까만 시리즈인데 사천이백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얘도 물 들어가면 색감이 좀 고혹적으로 매력적인 아이 사천이백 원이고요. 샴페인 군생으로 푸짐한 아이 칠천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사이즈 좋습니다. 음, 얘는 레드 환타지아 육천삼백 원, 원종 레드 길바 구천팔백 원 예쁜 아이고요. 어, 월요일날, 월요일이래. 금요일입니다. 요즘에 이렇게 날짜 감염이 없는지 큰일 났어요. 금요일날 오후 두 시에 새로운 아이들 들어옵니다. 주말을 맞이해서 예쁜 아이 들어올 예정이니까요. 다육 쇼핑 오십시오. <laughs> 첼로 육천삼백 원에 피멍 들듯이 예쁜 아이도 있고 해피도 있습니다. <laughs> 걔네들이 아, 꽃을 피우느라고 꽃도 보세요. 다육이 꽃도 자세히 보면 다육이 꽃이 또 은근히 예쁘더라고요. 자, 금요일날 오후 두 시 새로운 아이들 들어오는데요. 어, 영상은 좀 늦게 올라갈 수도 있고 물건이 빨리 들어오면 일찍 영상이 올라갈 수도 있는데 구독과 알람 설정해 놓으시면 빠르고 편리하게 신상 다육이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홍상세술 엄청 크게 얼굴이 잘 들어왔는데요. 어, 만 오백 원밖에 안 합니다. 창 종류도 많고요. 이렇게 목대로 자라는 아이, 설화 종류, 또 이렇게 위에 보시면 대롱대롱 매달린 아이들 많습니다. 시세보다 저렴, 거의 시세 반가격에 사실 수가 있는 고스티 수형 멋지죠. 여기 색감은 더 진하게 들어가면 엄청 멋집니다. 이렇게 자세히 비춰드리니까요. 없는 것들 찜 있다가 <laughs> 매장에 달려오셔갖고 득템하시기 바랍니다. 알사탕도 정말 예쁘게 푸짐하게 잘 돌았습니다. 칠천 원이고요. 테슬라 아직 남아있으니까요. 얘는 몸체에서 다고 내주는 아이입니다. 요 아이 또 자연 군생을 만드실 수가 있기 때문에 요런 아이들 꼭 득템해서 키워보세요. 자, 금요일날에 오후 두 시 새로운 아이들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아직 곳곳에 예쁜 아이들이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자, 주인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얼른 와서 <laughs> 예쁜 아이 품어가다가 예쁘게 키우시면서 색감 보시기 바랍니다. 요 안쪽에 들어오셔도 이제 저, 정문입니다. 정문. 정문에 들어오면 이렇게 좋은 아이들이 많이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꼼꼼히 보시면 좋은 아이, 좋은 가격, 착한 가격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금요일날 오후 두 시 새로운 아이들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